팬분 인사 한번 솔직히 손 한번 들어. 아. 네. 엔시아에게 소리 질러! 상당히 마치 30만 분을 하고 있어요. 네. 대단합니다. 그냥 하지 마시고 엔시아가 정말 재주가 많은 친구거든요. 네, 개인기 한번 보여주고 가세요.
아, 이제 개인기가 제가 예전에 히든싱어라는 프로그램에 신지 선배님의 모창 능력자로 출연을 했었는데요. 좀 오래됐지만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네, 코요태의 신지 있잖아요. 네, 정말 그 모창 능력자로 출연했던 기억이 저도 있는데 한번 그때를 회상하면서 잠깐 앞으로 나와서. 네.
비몽을 한번 불러볼게요. 단 한 번만 나의 모습을 되돌아봐줘. 멈춰버린 내 가슴은 또 어떻게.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연구한 개인기인데요. 그 두 배속 빨리 감기 하면 노래가 엄청 빨라지면서 약간 이상한 목소리가 나잖아요. 막 이런 소리가 나잖아요. 그 노래를 한번 해보려고 사실 연습을 하고 있었는데 아직 연습 단계라서 완벽하지 않을 수 있겠지만 MC 지금 김태훈 선배님의 노래였던 어머님께를 한번 원래 키로 부르다가 갑자기 빨리 돌리게 한 것처럼 한번 <laughs> 불러보겠습니다.
네, 정말 하고 싶었군요. 네, 제가 부르기 잘했네요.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요. 한번 해봐요.
야야야, 그렇게 사랑하고 그렇게 후회하고 눈물도 흘리고.
여러분, 엔시아가 처음으로 공개한 개인기인데 반응 나쁘지 않은데요?
아, 다음부터 잘 해보겠습니다.
네, 엔시아 개인기 검증! 네, 성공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엔시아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여러분! 아, 감사합니다, 엔시아. 아유, 네, 아, 언제 봐도 참 심쿵 여신. 네, 감사합니다, 엔시아. 아유, 네. 자, 아유. 어우, 약간, 야, 옷이, 멀리서 올 때 약간 목에 김사모처럼 보였는데, 멋있다, 멋있다. 목젖이 너무 멋있다. 멋있어, 멋있어. 네. 그래요, 네.
감사합니다. 정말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로.
그래, 그 감사함을 담아서, 우리 아까 또 신용재 그 노래를 계속. 근데, 이왕 나오면 불러주고 가세요. 네, 자.
신용재 따라하고 따라해도 안 되는 것처럼 사랑을 따라하고 흉내내도 안 되는 것처럼 목이 부서져라 이 노래를 불러도 너는 다시 돌아오질 않잖아. 아무리 그렇게도 좋아했었던 그 노래처럼.
네. 아마 다음에는 신용대가 하은이라는 노래를 발표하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우리 부모님 오셨잖아요. 우리 어머니, 아버님, 지금 시간 좀 되시면 지금 나와서 사진 한번 찍어갈래요, 우리 아들이랑? 찍어, 괜찮아요, 우리? 지금 괜찮아요. 지금 그런 시간이에요. 네, 네, 우리 지금 나와, 지금. 네, 아유.
아, 네, 아, 제가 울어서 죄송합니다.
아니, 그 눈물은 꿈에 대한 눈물이고, 네, 정말 궁금한 게 있습니다. 엄마가 좋아요, 아빠가 좋아요? 네, 알겠습니다. 궁금해서. 네, 아유, 우리 어머니 안녕하세요. 아유, 아버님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같이 사진, 사진. 우리 의자 두 개, 의자 두 개. 가족 사진처럼 이쁘게, 이쁘게. 그리고 약간 느낌 있게 여기 어머니, 아버지 앉아 계시고, 네, 네, 네.
저를 찍어주신 분들과 같이 찍고 싶습니다.
아, 본인을 찍어주신 분과,
계신 분들이랑.
본인을 이거 누르신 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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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그죠. 네, 우리 유권자분들과 함께. 네, 지금 유권자 하나로 많이 나오네요. 그럼 여기서 이게 제가 치고 딱 나중에 하면 됩니까? 네, 그래요. 아유, 네, 이렇게 해도 고마워하고 바로 찍을 줄 알았는데 할 말은 다 하는 우리 하은이. 그죠? 할 말 다 하고 살아야 돼. 병대, 병대, 병대. 어머니 여기 계시고. 네, 아유, 네. 자, 이렇게 앉아 계시고. 네. 아, 정말 하나만도 아니고, 네. 네, 자, 우리 서서님께서 나오시니까, 우리 같이 나오시니까. 네, 아유, 네, 하나, 둘, 셋, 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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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네, 네. 아, 사랑해, 사랑한다. 네. 아유, 어머니, 네, 아유. 네, 기분이 어떠세요? 네, 아버님.
네, 마찬가지입니다. 감사합니다.
하은이는 어떤 아들이에요?
아주 귀한 우리 막둥이입니다.
귀여운 우리 막둥이. 하은이는 우리의 힘이다. 네, 우리 어머니한테 한마디.
이렇게 아들 삼형제 중에서 막둥이로 가수가 할 수 있도록
맞춰보세요. 맞춰보라고요. 네, 자, 한번. 자, 어머니 한마디 시간 드리겠습니다. 자, 네, 자.
너무 감사해. 아들 셋이나 뒀는데 막둥이 또 이렇게 훌륭한 가수로 될 수 있도록 해줘서 너무 감사하고 우리 열심히 사랑하고 우리 아들들 잘 자랄 수 있도록 기도하고 응원합시다. 감사합니다.
생각지도 않았는데 아직 준비가 덜 됐거든요. 많이 부족한데 이렇게 귀하게 사용해 주셔서 정말 감사할 따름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사진 찍었어요? 네. 찍었대요. 어머니, 아이고, 감사합니다. 우리, 걱정 얘기 치우고, 네, 어머니 사진 누가 가지라고, 네, 사진. 네, 자, 서로 이렇게 한번 안아주시고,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우리 아버님도, 아유, 우리 아들 보내는 뽀뽀를 우리 어머니도, 네, 아버님, 저도. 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네, 다시 박수. 자, 공 한번 받아봅시다. 공 한번 던져보세요. 그렇죠? 네, 공이요? 잠깐만요. 네, 자, 됐어요. 안 되네. 됐어. 사인을. 네. 그래요. 자, 갑니다. 자. 오, 오. 네, 그래요. 오, 와. 오, 사실 어때요? 엄청 좋죠. 그래요. 네, 이왕 오신 김에 그냥 가지 말고, 네, 구로대학교 우리 응원단장이랑 사진 한번 찍고 가요. 꿈이 뭔지 아세요? 민혁 씨 꿈은 뭐예요?
예?
꿈이 뭐예요?
저는 오랫동안 여러분들 앞에서 이렇게 무대에 설 수 있는 게 서는 게 꿈입니다.
좋다. 혹시 청와대에서 노래 부른 적 있어요?
없습니다.
없죠? 자, 꿈이 뭐죠?
대통령.
제 소원도 청와대 행사 해본 게 소원. 제가 모든 행사 다 해봤거든요. 청와대 행사 못 해봤어요. 네, 자, 그래요. 아, 그래요. 유권자 두 명입니다. 네, 자, 그러면, 네, 사진 한번 찍어주고 가세요. 우리 또, 아, 꿈인도 친구고, 네. 아, 그래요. 어우, 정말 두 분 다 어깨가 너무 좋아서. 야, 그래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네, 그러면, 우영 씨 그냥 온 김에 그냥 하지 말고 이 친구의 꿈을 이루어주기 위해서, 네, 손을 잡고 꿈을 이루어주는 노래 한번 불러주세요.
지금 이 순간 마법처럼 날 묶어왔던 사슬을 벗어 던진다. 지금 내겐 확신만 있을 뿐 남은 건 이제 승리뿐.
네, 다시 한번. 네. 노래 잘한다고요? 네. 자.
자, 네. 와. 그런데 저희 악기 세팅 하셨거든요. 춤을 왜 추시는 거죠? 네, 아, 네. 춤을 그냥 음악만 나오면 춤을 추시는구나. 저는 깜짝 놀라서 뒤에서 그 드럼 찍고 있는데 춤을 추시길래 왜 춤을 추시지? 분명히 노래 잘하신다고 그랬는데? 네, 알겠습니다. 네. 정말 재미있고 유쾌하고 소녀 같으시고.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앞에 우리 이장 선생님 계시잖아요. 네, 네.
아우, 제가요 아까 여기서 노래 부르실 때 제가 울었어요. 40년 전에 노래가 나왔잖아요. 제가 그때 20살이었어요. 20살이었는데 그때 생각하니까 감회가 깊어갖고 눈물이 나더라고요.
아, 이 추억이, 네. 아, 눈물이 났다.
네, 진짜요. 제가 지금 63인데요. 63인 분은 지금 제 느낌을 잘 이해하실 겁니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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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잘하셨습니다. 네, 지금도 약간 눈가에 눈물을 약간, 아유, 아유, 진짜 너무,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네, 잘하셨어요. 네, 그러면 이 순간을 또 기억하기 위해서 사진 한번 찍을까요?
네.
그래. 우리 두 선생님들이랑 같이, 자, 같이 여기 계시고. 이렇게 내 뒤에 이장이와 이장이 친구들이 있다. 그래서 같이. 네. 하나, 둘, 셋. 아, 좋습니다. 네. 아유, 행복하십니다. 다 같이 인사. 아유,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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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떤 사업 하시냐고 명함을 이렇게 주시면서, 네. 저 개인적 얘기 나중에 하시면 안 될까요? 지금 네, 네, 명함 이렇게 서로 주고받으시고, 이게 또, 네, 아유, 네, 저, 어유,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아유, 네. 자, 저희 사진 같이 한번, 저희 같이, 네. 네. 어떤 거요? 어떤 거요?
여명 808.
여명 808 사장님이세요? 아, 여명 808! 여명 808! 네, 여명 808! 5,000원! 여명 808! 이 최소의, 네, 갑자기 슬렁슬렁거리기 시작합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아, 자, 같이, 네, 하나 악수 한번 해주시고, 네. 아유, 감사합니다. 조심히 내려오시. 리얼 스케치 보고 싶어요?
아, 네, 보고 싶습니다.
진짜 눈 보고, 눈 보고, 거짓말하면 안 돼, 진짜로.
네, 진짜 보고 싶습니다.
누구랑?
여자친구랑 이제 결혼한 친구들이랑 같이 보고 싶어요.
진짜 보고 싶어요? 여자친구랑 보러 올래요?
네, 진짜 보고 싶습니다.
자, 그래요. 자, 매니저. 우리 친구에게 리얼 스케치 보고 싶다는 친구에게 한마디 해주죠. KBS 홈페이지에서 사연 시청하시면 됩니다. 자, 알겠습니다. 잠깐 전화로 알려드렸습니다. 꼭 시청하시고 나중에 또 오시면 그래서 네, 내일 시간 돼요.
내일은 좀 힘들.
된다고 해요.
아, 돼요, 돼요, 돼요.
돼요? 네. 자, 내일 꼭 신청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지 말고 내려가서, 제가 티켓을 선물로 쓸 테니까, 우리 그리고 친구들 말고 여자친구 둘이 오세요. 네, 아시겠죠? 여자 둘이. 그리고 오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자, 뭐 제가 드릴 수 있는 건 뭐 다 드려야죠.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이름이 뭐라고요? 오르막길. 아, 정의 오르막길. 자.
한 걸음 이제 한 걸음인 걸 아득한 저 끝은 보지 마.
아, 오, 네. 유나, 네, 유나였고요. 네, 자, 이어서.
안녕하십니까. 경기도 하남에서 온 최서영이라고 합니다.
네.
예, 제가 짧고
짧고 굵게, 자. 네, 자. 짧고 굵게. 이 정도면 됐죠, 뭐. 그래, 다시 한번, 자, 하나, 둘, 셋, 넷.
너무나 예쁜 장미 한 송이.
아, 선생님 너무 잘해요. 아, 감사합니다. 이제 뭐든지 제가, 네. 자, 잠깐만요. 네, 자, 준비됐죠, 우리? 자, 갑니다. 자, 준비.
신동엽 씨 어디 계세요?
신동희 씨.
어디 계세요?
어머니, 아버님 보고 계세요. 네. 아버님이 지금, 네. 사진, 빨리 가서 사진. 네. <laughs> 우리 어머님이 너무 좋으시다. 네. 셋. 네. 잠깐만요. 다시. 네. 하나, 둘, 셋. 네. 아, 됐습니다, 어머니. 이제 소원 1년.
건데 포레스텔라가 전에 커버를 한 적이 있었어요. 바람의 노래라고.
네.
네, 그거 그냥 짧게 부르겠습니다.
네, 짧게. 네. 네, 헤어스타일 바뀌었네요. 네, 자.
같이 불러주셔도 될 것 같아요.
아니에요. 네, 혼자 부르는 거예요.
나의 작은 지혜로는 알 수가 없네. 내가 아는 건 살아가는 방법뿐이야. 보다 많은 실패와 고뇌의 시간이 이끌어갈 수 없다는 걸 우린 깨달았네.
네. 자, 네, 아, 네.
이제 그대로
네.
사랑이라면 나는 이 세상 모든 것들을 사랑하겠네.
아, 목소리 너무.
휘파람을 부세요.
원래 이게 원래 사실은, 네.
네.
아, 너무, 네, 어디서 누구신가요?
네.
아, 저는 목동에서 온 김병욱이라고 합니다. 딸이랑 같이 왔어요.
아, 딸이랑, 아유, 야, 오, 딸은 어떤 딸이에요?
와, 반갑습니다. 아빠 따라서.
어, 예쁘고 착한 이쁜 딸.
아, 예쁘고 착한 이쁜 딸. 네. 그리고 우리 아버님이 그래도 대화가 가능하네요. 예전에 어떤 아버님은 딸은 어떤 딸이라고 그랬는데 큰 딸이라고 그러셨어요. 우리 아버님 정확하게 이야기하셨으니까 사진, 우리 연장, 네, 같이 사진. 네, 아유, 네, 같이.
감사합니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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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딸도 같이 있다고요. 네, 네. 딸도 같이 있다고 그게 무슨 말씀이시죠? 아, 같이 찍으라고? 네. 네.
시간이 되면.
시간 되죠. 됩니다. 네. 자, 딸 내려온 동안에, 연지양이 노래 한 곡 불러주세요.
어디 있어요?
여러분들 위해서.
뭐 불러야 되지?
또 OST 여왕 아니겠습니까? 또 연지양 노래 많잖아요. 네. 아니면 오늘 여러분들 위해서 들려주신 노래 있으면 하나만 불러주세요.
오늘 휘파람으로 진짜 온 힘을 다했어요. 그래서 뭘 들려드려야 될까?
네.
어? 계절을 담아.
네, 계절을 담아. 네, 그래요. 네, 한번 담아서 불러주세요. 네. 네. 네, 아는 부분만. 네. 네.
나 지금 너무나 힘들어. 너를 잊고 살아가는 게 괜찮을 거라는 부질없는 기대에. 네, 여기까지입니다.
아, 와.
세상의 매력의 OST였어요.
지금 옆에서 뭐 하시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그래. 사진 찍고 할래요?
아, 네.
그래, 자, 찍어요. 네, 자, 찍어서. 여기서. 뒤로 가서 고개만 내밀고 찍어요. 이거 되게 잘 나와. 다 해봤어요. 네, 하나, 둘, 셋. 그래요. 네. 자, 고개만 내밀고 찍어야 돼. 내밀고. 네. 이거 치워줄게. 고개 내밀고. 네. 네. 되게, 되게 잘 나와. 네. 네. 약간 혼자인가 뻘쭘해요?
신동엽 형 삼촌이랑 한번 찍고 싶습니다.
삼촌 아니야.
형님?
아니에요.
누님?
신동엽 누님과. 그래요. 네. 자, 그러면 빨리 뭐라도 해드려야죠. 그래, 빨리, 네, 신동엽 씨와, 네, 사진 촬영 원하시니까, 네, 자, 빨리, 네, 자, 그래, 어디 있어요? 네, 자, 빨리, 네, 자, 우리 신동엽 형님과, 네, 자, 그래, 아, 하나, 둘, 셋. 아유, 뭐라도 다 해드려야죠. 빨리, 네, 자, 형이랑 같이 사진 찍어야죠. 자, 아, 이게 뭐, 안 될 일 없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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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감사합니다. 그래서 사진도 찍고, 네, 아우, 동엽이 형, 네, 우리 자주, 네, 함께 하고 있습니다. 네, 아유, 감사드리고요. 네, 아, 인사하고, 네, 필라 친구, 네, 같이. 네, 하나, 둘, 셋, 넷, 됐습니다. 아, 잠시만요.
이번 6월달에 군대 가는 거죠. 잘 갔다 오고 따로따로 한 장씩 더 찍을게요.
네, 이게 경우의 수가 있었어야 돼요. 이게 배려하는 겁니다. 네. 참고로 제가 동엽이 형 정말 좋아하고 제가 존경하는 형님이신데, 우리 동엽이 형이 제일 싫어하는 게 형님 사진 버려지는 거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네, 2조 내려가서 1로 내려가서 1로 내려가서, 네. 아유, 그래요.